안녕하세요 여러분, 즐거운 주말입니다. 여기는 경기도 가평입니다. 가평 연인산에 오늘 이 연인산은 수도권에서 가장 아름다운 명품 계곡길을 가지고 있습니다. 등산로는 세 군데가 있습니다. 하나는 마일리 탐방로이고 어, 또 하나는 이 성안리 명품 계곡길입니다. 아, 하나 남은 게 백둔리 탐방로인데 백둔리 탐방로가 가장 짧은 코스입니다. 계곡이 너무 깨끗하고 물이 용추 구곡 중에 제육 곡 추월담입니다. 달 밝은 가을밤. 연인산 명품 계곡길 종합 안내도가 있네요. 명품 계곡길 명소도 여기 나와 있고요. 여기서부터 연인산 명품 계곡길을 시작합니다. 여기에는 식당이 있었는데 아마 명품길을 만들면서 식당을 철거했나 봅니다. 계곡물을 한번 보세요. 여름처럼 계곡물이 시원하게 흘러내립니다. 이 계곡의 길이가 상당히 깁니다. 이 명품 계곡길에는 징검다리가 열한 개 있고요. 출렁다리가 하나 설치되었고 수변 데크들이 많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계곡을 용추구곡이라고 하죠. 용추구곡은 용이 하늘로 날아오르면서 아름다운 경치를 아홉 개 만들었다고 해서 용추구곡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길은 경기 둘레길 가평 십구 코스입니다.
제가 가까이에서 맑고 깨끗한 계곡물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름에는 수량이 지금보다 훨씬 많습니다. 제가 몇 년 전에 딸아이와 이 계곡길을 따라 등산을 하였습니다. 근데 계곡을 너무 많이 건너다 보니 물도 많고 해서 중간쯤 올라가다 내려간 적이 있습니다. 지금은 징검다리를 다 놨기 때문에 아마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게 첫 번째 징검다리입니다. 튼튼한 돌로 잘 만들어 놨네요. 정말 맑고 깨끗합니다. 아, 수량이 너무 많네요. 이게 두 번째 징검다리입니다. 여기는 물멍존입니다. 계곡을 바라보며 사계절 맑고 경쾌한 물소리를 들어보세요. 아, 여기 앉아서 한여름에 시원하게 수박 먹으며 휴가를 보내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앙상한 나뭇가지만 있지만 여름에는 싱그러운 나뭇잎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리고 가을 단풍이 아주 아름다운 절경을 자랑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등산로는 여전히 평탄하고 흙길이라 오르기가 좋습니다. 물소리 들으며 등산을 하니 아주 즐겁네요. 아직 뭐 오르막이 없으니까 힘들지도 않고. 용추 구곡 중 청풍협입니다.
떨어진 나뭇잎 사이로
폭포수가 예쁘게 떨어지네요. 이 계곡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수심도 깊고 물도 굉장히 맑고 깨끗해요. 바로 용추 구곡 중에 제팔 곡 기유연입니다. 거북이 놀던 계곡 기유연으로 묘사되어 있네요.
여기가 바로 기유연입니다. 아직도 날씨가 따뜻하니 가을이라는 기분이 더 드네요. 오늘도 날씨가 포근하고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계곡물도 졸졸졸 예쁘게 흐르네요. 연인산 정상이 칠 점 팔 킬로미터, 용추버스 종점이 삼 점 구 킬로미터입니다. 가을 단풍의 자태가 제법 뽐냈을 만한, 어, 계곡입니다. 연인산은 당초에 이름이 없었습니다. 구십구 년도에 사랑이 이루어지는 곳이라고 하여 연인산이라고 이름을 짓고 이천오 년도에 도립공원으로 지정되고 이천십팔 년부터 경기도가 직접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아직도 단풍의 흔적이 많이 남아있네요. 가을을 보내기 싫은가 봅니다. 불타는 듯이 예쁜 자태를 여전히 뽐내고 있네요. 출렁다리도 예쁘게 만들어 놨네요. 네 번째 징검다리입니다. 어, 열한 번째까지 한참 가야 되네요. 하늘이 새파란색입니다. 등산하기 좋은 날씨네요. 덥지도 춥지도 않고. 다섯 번째 징검다리를 건너겠습니다. 도깨비와 그의 연인 은탁, 전설이 깃든 연리목. 도깨비 김신과 내곡 분교를 졸업한 은탁은 끝내 사랑을 이루지 못했다. 결국 그들은 나무로 다시 태어났고 김신은 서나무로, 은탁은 참나무로 둘이 하나 되어 연리목으로 자라며 사랑을 이루었다. 이 나무가 연리목입니다. 이루어져라.
여기는 내곡분교입니다. 내곡분교는 산촌마을의 화전민을 위한 학교로 천구백육십이 년 삼월 개교해 십칠 년 만인 칠십구 년 삼월 폐교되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운동장도 조그맣게 이렇게 있었네요. 아직도 연인산 정상까지는 칠 킬로미터가 남았네요. 일곱 번째 징검다리입니다. 와, 여기도 물 좋네요. 오, 이야. 은탁의 연인 도깨비 출몰 지역이랍니다. 용오름 바위네요. 여덟 번째 징검다리 건넙니다. 많이 떨어져 푹신푹신하네요. 여기는 계곡이 넓네요. 넓은 계곡에 오른쪽엔 단풍나무도 상당히 많았네요.
즐겁게 신나게 걷습니다. 물소리에 발맞추어 사뿐사뿐 걸어갑니다. 화즈민트입니다. 저렇게 돌계단을 쌓고 그 위에 집을 짓고 살았죠. 선녀와 무지개 소네요. 은가루를 뿌려놓은 듯한 계곡의 물방울이 반석을 타고 흐르며 계곡물이 큰 소를 이루는 이곳은 먼 옛날 선녀들이 무지개를 타고 내려와 노닐던 곳으로 전해지며 주변의 반석은 선녀들의 치마를 펼쳐놓은 듯 자리하고 있다고 되어 있네요. 좀 쉬었다 갈까요? 물소리 들으면서 잠깐 쉬었다가 돌아가겠습니다. 수카마트다, 그죠? 깊은 산, 큰 산에는 이렇게 다 수카마트가 있더라고요. 멋있는 계곡 보면서 계속 올라갑니다. 이 계곡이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된답니다. 이게 열 번째, 뭐죠? 열 번째? 잊어먹었네. 이거는 바람멍 존입니다. 작은 골짜기로부터 산들바람이 불어옵니다. 지금이 세 시인데 연인산 정상이 사 점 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보이시죠? 열한 번째 징검다리. 아, 이건 징검다리가 널찍, 널찍하네요. 연인산 명품 계곡길 종점입니다. 썬베드에 누워 하늘 멍 해보세요. 여기가 연인산 명품 계곡길 사 점 칠 킬로미터 종점입니다. 썬베드가 튼튼하게 만들어져 있네요. 계곡을 쳐다보고. 연인산 정상 삼 점 육 킬로미터 남았네요. 여기는 바위가 많이 있네요. 바위가 굴러내린 것 같습니다. 저 위에서. 저 바위 밑에 벌통도 있네요.
연인산 정상 장수고개. 아, 출입문을 반드시 닫아주세요. 아직도 삼 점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신나게 올라가는 데까지 한번 가보죠 뭐. 정상까지 간다고 했는데 약속을 안 지키는 것도 그렇고, 사실 후레쉬만 가져왔으면 마음 편하게 올라가는데 내려올 때 길이 어두우면 걷기가 힘들 것 같았어요. 사실 무섭기도 무섭고 푸른 전나무들이 많이 있네요.
전패고개 후 고구려의 궁예가 패전 후 일시 이곳에 군대를 주둔시키고 쉬어갔다 하여 전.
아, 너무 열심히 왔습니다. 이제 연인산 정상이 이 점 일 킬로미터입니다. 빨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상까지 이 킬로미터가 남았는데도 아직 길은 상당히 편안합니다. 아, 이런 길이 끝까지 갈지는 모르겠지만, 아, 이 코스는 길은 좋네요. 근데 코스가 너무 길어요. 저 밑에서 출발 전부터 한 십몇 킬로 정도 되니 일찍 서둘러 올라오지 않으면은 이건 겨울 같은 때는 정상까지 갈 수가 없겠어요. 이제 또 아, 계곡길로 들어왔습니다. 계곡에는 물이 흐르고 있네요. 여기는 완전 뭐 돌길이네요. 돌길. 걷기가 힘듭니다. 저분들이 마지막으로 내려가시는 분 같습니다. 여기도 계곡물은 쉼없이 맑고 깨끗하게 저 아래로 내려가네요. 등산화를 어제 하나 샀습니다. 기존 신던 등산화가 밑창이 다 떨어져 나가더라고요. 아주 잘 맞는 신발을 하나 사가지고 오늘 처음 신었는데 전혀 발이 안 아프고 편안하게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야기하고 저 다람쥐는 먹이를 먹고 있네요. 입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입하고 앞발 열심히 먹고 있네요. 아, 연인산 정상까지 일 점 삼 킬로미터 남았고 성안리 탐방 안내소까지 십이 점 이 킬로미터입니다. 이걸 올라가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내려가는 것도 두세 시간 걸릴 것 같고 올라가는 것도 한 삼, 사십 분, 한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일단은 가보죠 뭐. 아, 이 길은 너무 안 좋습니다. 돌들이 울퉁불퉁하여서 걷기가 굉장히 힘들고요. 발목도 아프네요. 내려올 때가 걱정입니다.
아, 여러분 열심히 올라왔습니다. 오늘 아침에 집에서 여덟 시에 출발했는데 생각보다 차가 많이 막혀서 한 열한 시에 도착했어요. 지금 거의 네 시인데 한 다섯 시간 동안 올라왔는데 결국 정상을 밟지 못하고 여기서 하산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곧 해가 어두워지고 어, 길이 너무 험한 관계로 내려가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일 킬로미터를 남겨두고 아쉬움을 뒤로 한 채 하산하고 다음 산에는 꼭 정상까지 가도록 일찍 출발하여 씩씩하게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여기까지 저와 같이 산행을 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저희들이 올라왔습니다. 다음에는 꼭 정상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주차장에 도착하였습니다. 한 십 킬로미터 넘는 거리를 두 시간 반 만에 뛰다시피 하여 내려왔습니다. 이제 집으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